이거 사진 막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사진 찍자.
됐다.
도착. 나이. 소리 봐. 파도 소리일까?
잠잠한데? 파도 소리가 아니고
무슨 소리예요?
팬 돌아가는 소리다. 팬 돌아가는 소리야.
그랬구나. 대박. 오! 오, 습해. 우와. 와, 날씨 대박.
뭐 저거 뭐 한국 날씨하고 똑같구만.
비슷하네.
우리 나중에 호텔에서도 수영하고 저기 따라 내려가서 저기 바다에서도 수영하고.
우리 아니지 바다 다 보이네.
진짜. 와. 와. 빨리 가고 싶어. 설레, 설레.
오, 말.
하루 종일 물고기 보고 있으니까 뒤를 집중적으로
오늘 이거 배운 것도 하는데.
하고 싶은데 구명조끼 입혀. 다 입힐 거야. 그래서 못해. 왜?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와, 근데 뒤에 망고가 찍어봐봐.
아, 귀여워. 봐.
와, 냄새.
달다.
대박이다.
달다.
어? 달아. 와.
좀 단맛이 덜하다.
아,
자연산이다, 자연산.
진짜 완전 자연산.
자연산, 아, 자연산 아닌 게 어딨노?
많이 갖고 와.
원래는 어저께까지 잘 못 봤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많아. 그래서 여러분들 저 기대도 좋고.
사진 찍을까, 아빠?
너무 멋져, 우리.
우리 너무 멋져.
안 찍어줘도 돼?
<gasps> 야, 구름이 진짜 이쁘다.
구름이 너무 멋지다.
아, 정말.
블리프 이렇게 찍을까? 아니 이렇게. 와, 일로 와서 엄마. 아, 뜨거. <laughs> 와, 햇볕 진짜.
바글바글.
사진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음에.
와.
지는 다 타겠네.
타겠다.
안에 들어가 있으라 니네.
와.
이건 아까서
와.
이걸
Hello, have a day, everyone. Good morning.
Good morning.
Happy day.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here. I'm gonna do the safety brief for our life jacket and something for the boat. So you need to know before we go out. Got it? Yeah. All right. Here we go.
엄마, 엄마, 물 색깔 너무 예쁘다.
와, 이게 TV에서만 보던 에메랄드 빛깔인가? 어, 저쪽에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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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viewpoint 진짜 잘 잡았다. 얘들랑. 들어간다. 야, viewpoint 진짜 잘 잡았다. 얘들랑.
어떡해.
들어간다. 와, 대박.
우와.
너 짱이다. 와, 대박.
완전 코앞에서 봐버렸다.
진짜, 와, 대박. 와.
우리 취해.
<laughs> 진짜. 너무 반가워서 더 보고 싶어.
반가웠다.
갑자기 싹 나타나다가 싹 잠수해.
그러니까.
그래.
Hey, what's your name?
My name is Chan.
Chan.
Yes. What's your name?
English, Korean, or well, Korean name Kim Jong Un.
Oh, Korean name. 오, 정훈.
<laughs>
From North Korea.
North Korea?
Made in North Korea.
아.
<laughs> I'm Dwight.
Dwight.
Dwight. Clef. Remember?
Left?
Clef.
오케이.
Ah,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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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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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여기, 여기.
우와, 우와.
귀여워, 얘들아.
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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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쁘다. 어, 저 있다, 저 있다. 어머, 저 있네. 와, <laughs> 와, 우와, 많다. 열댓 마리인디? 와.
완전 이렇게 팍 튀어오르는 애는 없네. 한 마리 정도 튀어 올라와.
그러게, 여기 막 묘기 부리고 막 이런 애들이 없네.
그 동굴의 왕국처럼 막 아주 쭉 올랐다 쑥 내려가고 그랬잖아.
오, 오. 진짜 이쁘다. 뭔가 물고기보다 산호가 진짜 더 뭔가 야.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어, thank you.
Oh, oh, of course.
Thank you.
Why not? Why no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You guys enjoy your vacation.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so much.
갑자기 망고 타임. 와, 뛰더니 뭐 저, 오, 하늘에 떨어지는 것 봐.
저 떨어지고 있다.
진심이고. 그러니까. 어쩜 이렇게 망고에 진심일까?
대박인데? 이거 어떻게?
Thank you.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sir.
우와, 와, 따뜻해. <laughs> 이제 바다 수영이야, 수영장 수영이야?
바다 수영 좀.
바다 수영으로 갈까? 지금 바로 내려가?
아니었어?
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우, 눈을 못 뜨겠는디? 어우, 너무 하얘.
우와, 아빠 1로가 더 있다. 다 연동은 되지만 3일짜리.
아빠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같이 잠수해.
우와.
색깔 너무 이쁘다. 아, 색깔 너무 이쁘다. 완전히 너무 이쁘다. 완전. 야, 저기 그 이름 뭐고? 와, 뜨거워. 다 레스토랑 아니다.
Yes. 레스토랑 가볼까?
어.
여기서 스시버거 하나랑 파스타 같은 거 하나랑
어? 오빠는 봤을 때 코로나 리타라는 그,
이거를 두 잔 시키고 이거 두 잔, 두 잔? 두 잔 하고 아, 세 잔 하나.
아니, 아빠는 근데 드신 다음에 세 잔 했잖아.
근데 양 엄청 많이.
아, 그래?
그 저거 위에 저거
아, 아.
소스가 저렇게 있는 이렇게 드셔보고 아빠가 괜찮으면 하나 더 시킨 걸로?
언제 사진 찍힐지 모르거든요.
코로나리타 이게 뭐 그 유명하다던.
엄마 피곤해?
아니,
조금만 어디 가서 저거 뭐고
한국사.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 잔?
모히또 가서 몰디브.
몰디브 한 잔. 어.
코로나 리타 맛있네. 얘 라임이네, 라임.
아, 나 근데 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아, 이것도 맛있다.
얘 라임이네, 라임. 이게 맛있지?
어.
아, 스시버거.
뭉쳐서 먹을 생각을 하지, 자기야.
덜어 먹는 느낌으로. 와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가. 내가 뭐 짜게겠나, 자기가 짜게겠나.
<laughs>
너무 웃겨.
느끼해? 괜찮지?
하나도 안 웃겨. 짠지 모르겠어.
우리가 이때까지 짜게 물 마셔서 그런가.
그러니까 바닷물 때문에 짠.
이런 걸 썰이 뭐야? 고기 그 칼질했다 그러지.
먹는. 별로 안 나.
짜잔. 아니, 아까 물놀이 하다가 휴대폰을 깜빡하고 함께 입수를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1일차 마무리하고 휴대폰이 없는 상태에서 좀 더 휴가를 잘 즐길 수 있으니까 아무의 연락도 받지 않고 내일부터 더 디지털과 더 멀어지면서 더 재밌게 놀아보는 걸로. Good night.